안녕하세요, 줄리입니다. 오늘은 면접 꿀팁, 면접 볼 때 할 수 있는 메이크업을 들고 왔습니다. 뿅! 이제 에센스로 얼굴을 지금 쌩얼이거든요. 그래서 에센스로 얼굴을 부스팅을 해줍니다. 이 금이 들어간 홀리카홀리카의 24K라는 골드라는 제품인데요. 굉장히 촉촉하고 이 금펄이 이렇게 톡톡톡톡 두드리면 금펄이 이렇게 좌르르 피부로 스며드는, 아까랑 보셨죠? 아까 차이 좀 나죠? 하나밖에 안 발라서 지금 스킨도 안 바르고 미스트도 안 발랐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아주 좋은 홀리카홀리카 프라임 유스 24 골드 리페어 앰플입니다. 요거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는 이니스프리 제주 왕벚꽃 젤리크림인데요. 요거 되게 향도 좋고 거의 다 썼어요. 보시면 거의 다 써서 클리니크 집에 있거든요. 그걸로 바꿔 탈 거예요. 갈아탈 거예요. 일단 이건 되게 투명한 제형이고요. 이거 되게 굉장히 촉촉해요. 향도 좋고 왕벚꽃 젤리 느낌이 나면서 이렇게 톡톡톡톡 두드리시면 촉촉한 피부 완성. 그 다음에는 선크림. 선크림은 슈퍼세븐? 이거 선물 받은 건데요. 한번 써볼게요. SPF 50이네요. 이게 백탁 현상은 없는데 저는 선크림을 많이 바르진 않아가지고 너무 허해지잖아요. 그게 싫더라고요. 일단 선크림을 발라주고 토너 크림도 있거든요. 그거 제주 왕벚꽃이랑 톤업 크림. 이건 좀 케이스가 젤리랑 좀 다르죠? 잘 안 보이나요? 젤리는 약간 핑크빛이 도는데 톤업 크림은 약간 흰색 들어간 파스텔 톤이에요. 이게 안에 보시면 많이 남았죠? 요거는 톤업 크림이라서 조금씩만 발라야 돼요. 너무 많이 바르면 하얘져. 동동 뜬다고. 이게 좀 많이 발라봤어요. 딴 때보다 어떤지 효과가 있는지 한번 톡톡톡톡 두드려주시고 됐나요? 좀 뽀샤시 해졌나요? 좀 됐죠? 그 다음에 저는 파데랑 비비를 섞었습니다. 파데는 케이트 거고요. 보이시죠? 케이트. 그다음에 비비는 미샤 21호 곰돌이 21호랑 한번 섞어서 써보겠습니다. 저는 섞는 걸 좋아해요. 귀찮잖아요, 두 번 바르면. 비비와 파운데이션의 조합이랄까? 이렇게 해서 그냥 바릅니다. 비비는 너무 회색빛을 띠고 파데는 또 너무 살색이기 때문에 둘이 완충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눈도 좀 해주고 입 주변도 다 립스틱 바르기 때문에 얼굴 손으로 이렇게 차지게 발라줍니다. 전 도구보다 손을 좋아해요. 이게 딱 열로 밀착이 되거든요. 이렇게 톡톡톡톡 커버 잘 됐죠? 손으로 발라요. 코 같은데 한 번 더. 제가 좀 유분이 있어서 코 있는 데가 거울 좀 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눈썹을 그려볼 건데요. 눈썹 베네피트 이거 뭐냐 써있기로는 프레슬리 마이 브로우 펜슬 그려볼게요. 꽤 비싸게 주고 샀는데 수혜물을 썼다가 요즘은 안 쓰고 있습니다. 일본 불매운동. 끝에서부터 그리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그려주고 킬브로우 이거 너무 좋아요. 킬브로우 머리가 지금 약간 붉은기 도는 계열이기 때문에 요거를 빗어주고 먼저 이렇게 빗어주고, 사실 안 해도 되는데 젓갈색 이렇게 앞머리는 위아래로 쓸어주고 뒤로 갈수록 이렇게 일자로 빼줍니다. 그러면 좀 자연스러운 눈썹이 완성되죠? 그리고 나서 저는 맥의 소프트 앤 젠틀로 하이라이트를 줄 겁니다. 이 제품은 펄이 많이 들어있고 약간 핑크 베이지? 이런 느낌? 열어봐야 되는데 미끄러워가지고 잘 안 열리네요. 잠시만요. 됐다. 핑크 베이지 펄인데 굉장히 영롱해요. 한번 발라볼게요. 바로 이렇게 티가 나죠? 너무 좋아. 좀 비쌌던 감이 있어요. 한 4, 5만원? 근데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한번 하이라이트를 한 번 더 할게요. 저는 하이라이트를 좋아해서. 근데 오늘 미샤 거 이거 너무 좋아요. 오드아이. 오늘은 면접이기 때문에 너무 진하게 안 갈 거예요. 광만 좀 나게. 섀도우도 연하게 할 거고. 그 다음에 베네피트의 캘리포니아. 이 색깔 너무 좋아하는데 너무 쨍할 것 같아서 사실 조금 발라볼게요. 중앙에만 바르고 그라데이션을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티나는 걸 좋아하는데 오늘은 면접을 봐야 되기 때문에 치키 스토웨이즈 요거 면세점에서 산 베네피트 거예요. 요거 지금 브러쉬들이 일단 쉐딩부터 넣어볼까요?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단델리온이랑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다 지워져가지고. 하여튼 유명한 이 단델리온이 있어요. 아우, 다 떨어진다. 단델리온이랑 단델리온 한번 써볼게요. 여기 피치빛이랑 좀 섞이게 그라데이션으로.
좀 어떠세요? 중앙은 좀 주황이고 여기는 좀 약간 좀 죽은 색깔 나오죠? 그걸 원했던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쉐딩. 여기 쉐딩도 있어요. 네 가지 중에 제일 오른쪽 쉐딩을 너무 티가 나긴 하는데 그래도 발라봐 줍니다. 많이 펴 바르면 쉐딩이 자연스럽게 될 때가 오겠죠. 턱을 깎고 싶으면 이렇게 턱을 깎아봅니다. 그 대신 경계를 풀어줘야 돼요. 여기 다 티나는데 경계를 풀어주고 빠른 손놀림으로. 그다음에 이제 이마 쪽도 좀 해주고 볼 옆에도 좀 해주고 이마 쪽도 해줍니다. 되게 좀 됐네요. 그 다음에 뭘 할까? 자, 아이섀도우로 넘어갈게요. 아이섀도우는 사실 플레이 컬러 아이즈 와인 색깔을 가져왔습니다. 옷이 와인이기 때문에 오늘은 약간 연한 와인으로 들어갈 거예요. 왜냐면 너무 짙어지면 면접 화장에서는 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색깔을 보여드릴게요. 너무 이쁘죠? 이 둘, 넷, 여섯, 여덟, 10가지 색상을 다 쓸 수는 없지만 한번 이쪽 가장자리에 있는 흰색 같은 옅은 걸로 눈두덩이를 발라줍니다. 저는 섀도우도 거의 손으로 하는 편이에요. 손을 좋아합니다. 손 성애자. 도구도 있는데 도구는 이따 진하게 할 때 바르도록 하고, 이렇게 펴줄 때는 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눈썹 위도 꼬리뼈, 눈썹 아래 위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무슨 색깔 할까요? 너무 와인으로만 가면은 이게 너무 와인이면 와인이 너무 진하거든요. 그래서 좀 옅은 갈색? 옅은 갈색이랑 금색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이번엔 팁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게 옅은 갈색 보이시죠? 옅은 갈색. 이름은 옅은 네 번째 코르크마개, 코르크마개라는 색깔이에요. 됐어요. 이제 그 옆에 있는 로제 스파클링 홀릭, 이거는 약간 금펄이 들어갔는데 한번 가운데만 금펄을 포인트로 줍니다. 이렇게 펴주고 또 갈색이 있는데 이 이름은 어디 계세요 내 반쪽? 어디 계세요 내 반쪽? 이름이 특이해요. 원래 에뛰드가 이름을 잘 지어. 여기 번졌어요. 앞머리도 이렇게 정리해주고. 갑자기 진해지네. 그쵸? 좀 진해졌죠? 너무 진한가? 이 정도면 될 것 같기도 하고. 더 이상 좀 어두운 색깔로 쌍꺼풀 라인만. 너무 스모키 되면 안 되는데. 됐습니다. 여기 꼬리도 외워주고 또 이쪽에는 금펄이 있어요. 금펄로 애교살을 여기는 보이시죠? 금펄로 애교살을 앞머리에도 이렇게 금펄을 넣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섀도우는 완성이 된 듯 하고요. 이런데 정리 좀 해주고 바로 요거 코드에서 나온 요것도 좀 코드에서 나온 약간 저렴이 버전, 스틸라 저렴이 버전. 제가 좀 저렴이 버전을 좋아해요. 스틸라 좀 비싸죠. 이거 아주 쌌던 기억이 나는데 나쁘지 않았어요. 펄을 너무 많이 하면 촌스러워지니까 앞머리랑 중간까지 이렇게 살짝 넣어주고, 이제 이 정도 했으면 주근깨가 조금 올라올 때가 됐는데, 주근깨 가리려면 맥 컨실러가 있어요. 이런 조그마한 곳들을 굉장히 소량으로 해야 돼요. 왜냐면 화장이 지워질 수가 있기 때문에. 눈 아래 같은데 점 같은 주근깨를 가려줍니다. 너무 많이 하면, 투머치 하면은 얼굴에 발랐던 그런 볼터치나 하이라이터를 다시 해야 되는 비극이 생기기 때문에 이게 얼굴만 주근깨만 이렇게 살살살살 가려주는 걸로. 부족하다면 다시 볼터치랑 하죠 뭐. 주황빛이 날려나? 아니면 이게 날려나? 좀 핑크랑 섀도우를, 아니 블러셔를 여기를 좀 이렇게 세게 넣으면 더 예쁩니다. 오케이. 그다음에 아이라이너. 이거는 브러쉬 아이라이너 블랙 아리따움입니다. 아이돌. 이거 되게 싸고 좋았어요. 일단 이거 맥을 먼저 발라야 되나? 맥이 있거든요. 맥 아이섀도우 이거는 젤입니다. 젤로 먼저 그릴게요. 좀 맥 보이시죠? 젤로 좀 해놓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끝머리만 아이라이너로 하고, 번졌다. 됐네요. 끝에는 붓펜 아이라이너로 하겠습니다. 좀 인상이 어떠셨나요? 조금 쌩얼보다는 훨씬 낫죠? 한번 이 꼬리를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삼각존도 됐고요. 너무 진해졌어. 좀 지울까요, 휴지로? 됐습니다요. 됐죠? 다 했어요, 이제. 이제 마지막으로 립스틱. 립스틱 입생로랑 루즈 볼립 데 샤인 코랄색입니다. 너무 예쁘죠? 케이스도 너무 예뻐. 발라볼게요. 너무 예뻐. 이게 플럼핑이 될, 이렇게 좀 입술이 쫀쫀하게 보이죠? 립 향도 되게 좋고 아무튼 엄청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샤넬 향수인데요. 제가 요즘에 애정하고 있는 가브리엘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면접관이 저보고 향수 못 쓰냐고 그럴 정도로 아주 좋은 가브리엘입니다. 이제 다 끝났어요. 여러분 20분이나 됐어요. 이제 마무리하고 편집하러 갈 겁니다. 오늘은 면접 치고는 좀 화려한가요? 괜찮아요. 면접 메이크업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엔 또 재밌는 컨텐츠로 갖고 올게요. 바이! 줄리의 잡로그였습니다.